오늘은 우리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람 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이심을 받으랴. 아멘. 네, 오늘 우리는 로마서 십일 장 말씀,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이 로마서 말씀은 요즘 우리가 큐티하고 있는, 어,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 먼저 우리 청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요즘에 어떻게 개인적으로 말씀 묵상 생활들을 잘 하고 있나요?
네, 뭐 이렇게 속으로 한번 대답해 주시고, 만약 요즘에 좀 게으리하거나 좀 우리가 이렇게 좀 나태히하고 있다라면 우리가 이번 명절에 이렇게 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우리가 말씀 생활, 우리가 큐티 생활하는 것을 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또 시작하고 우리가 또 삶의 습관들이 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어, 이렇게 뭐 은혜를 받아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 먹지 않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약해지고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바라기를 우리 청년들이 정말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열정과 열심이 더욱더 뜨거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날 모이는 예배도 함께 우리가 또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도 하지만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 또 하나님과의 독대하는 시간들을 꼭 매일매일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어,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하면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물론 이제 시험 기간이라서 공부도 해야겠지만 우리가 아침에 딱 일어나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면 바울은 이방인들의 구원받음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완전히 넘어져서 쓰러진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이 말씀에 의하면 지금 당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버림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또한 그럼으로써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 첫 번째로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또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이 이방인들에게로 흘러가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그렇게 흘러간 구원이 어 이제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면 결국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자극하게 하고 또한 시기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말이 좀 복잡한데 어떤 내용인지 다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멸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이것이 실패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을 향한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고 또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모습을 보고 시기함으로 말미암아 나중에는 이스라엘 민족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읽다가 보면 이러한 경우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사도행전 십삼 장 부분을 보면 보다 명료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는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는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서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 있었던 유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바로 바울이 전하는 그 말을 믿지 않고 오히려 시기함으로 말미암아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그 선포한 말들을 반박하고 비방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 바울과 바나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들에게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신들이 그것을 배척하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으니 이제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 성경은 증언하기를 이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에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바로 이방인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그 복음을 듣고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모두가 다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처럼 비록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곧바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들이 구원함을 얻지 못한 부분은 정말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지만 또한 결국 그것은 또 다른 선한 결과를 낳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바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넘어짐과 실족은 결코 아무런 이유와 목적이 없는 그냥 실패로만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통 우리는 넘어짐, 실족, 우리가 이런 단어를 생각하면 곧바로 이것은 실패라고 여깁니다. 그러니 넘어짐과 실족에는 어떠한 선한 목적이 담겨 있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좀처럼 갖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넘어짐, 실패, 어, 실족 이런 것들은 그저 실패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바로 때때로 우리의 인생 중에 찾아오는 크고 작은 넘어짐과 실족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성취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보이는 그 실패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예기치 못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종종 이런 예들이 나와 있죠. 먼저 요셉을 보면 그는 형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가고 나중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은 누가 보아도 넘어짐이고 실족입니다. 더 이상 어떠한 희망이나 소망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바로 그러한 요셉의 넘어짐과 실족을 사용하십니다. 그러기에 요셉 또한 형들을 나중에 만났을 때에 그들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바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일의 최고 정점에 있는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십자가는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아주 거리끼는 것이었고, 또 이방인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아주 어리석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갈기갈기 찢겨지고 바로 가장 밑바닥으로 떨어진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법칙은 우리의 삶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때때로 내 인생이 추락된 것 같고 넘어진 것 같은 그 순간, 뭐 가령 예를 들면 어느 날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온다거나, 또 갑자기 잘 다니는 회사에서 해고 통지를 받는다거나, 또 믿었던 사람들에게 큰 배신을 당하거나 할 때에 바로 이처럼 더 이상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보이지 않지만 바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만들어 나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만약 지금 여러분이 뭔가 뜻하는 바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고 뭔가 남들보다 좀 뒤처진 것 같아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면 우리가 금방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한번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얻게 되는 하나님의 목적과 이유를 우리가 한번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왜 지금 나에게 이러한 시간들을 허락하셨을까? 지금 이 속에서 나는 무엇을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는가? 바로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때때로는 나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들이 나를 주눅들게 하고 또 마음을 어렵게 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주님 앞에 더 바짝 엎드리게 되고 또 다른 이들을 더 깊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기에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도 때로는 피하고 싶고 숨고 싶은 그런 상황들을 그저 나를 계속해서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로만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더 성장하고 자라나는, 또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본문을 보면 바울은 이방인들을 향해 한 가지 권면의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뭐냐? 지금 너희가 구원받았다고 우쭐대지 마라, 교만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 십팔 절에 보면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이방인들을 향해서 지금 너가 먼저 구원을 받았다고 그렇지 않는 이방인을 향해서 우쭐대거나 교만하지 말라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 알듯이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날마다 더 불순종의 자리, 불신앙의 자리에 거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원수처럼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이방인들은 어떠했냐? 바로 그들은 한 명, 두 명 계속해서 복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며 그 수가 점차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게 됐는가? 유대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닌가? 우리가 하나님께 거절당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말들이 생겨났고, 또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방인들은 자신들이 유대인들보다 더 지혜롭고 낫다, 하나님은 저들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라고 여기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이것에 대해 바울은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참 감람나무요 너희는 돌 무화과 나무이다. 그러니 너희는 본래 가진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우쭐대어서는 안 된다. 그저 너희는 본래 그 가지가 그 뿌리에서 잘려 나아간 것은 내가 그 자리에 접붙임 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라고 이야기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우리 역시 쉽게 범할 수 있는 교만함의 잘못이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저는 잘 모릅니다. 아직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잘 모릅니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그런데 어느새 우리가 신앙생활한 지 오 년, 십 년 점차 점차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또 우리가 리더의 위치에 서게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뜻과 계획까지도 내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여깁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이 욥의 친구들이죠. 그들은 안타까운 일을 겪은 친구 욥을 위로하기보다는 자기의 생각만 나열해 놓습니다. 지금 너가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 무슨 이유의 때문이지 않느냐라며 그들은 욥을 위로하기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의견만을 진리인 양 나열해 놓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참 이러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한답시고 그저 내 생각과 의견만을 늘어놓는다거나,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 때에 내가 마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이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이럴 때 우리가 취해야 될 모습은 무엇이냐? 바로 겸손함입니다. 나는 잘 모릅니다. 나는 도저히 하나님의 깊고 크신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라는 그 겸손함, 또 모른다는 것을 모르는 것을 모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는 겸손하게 나의 무지와 연약함, 나의 한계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주님을 의지하고 더 주님 앞에 바짝 엎드리는, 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며 나는 남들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는 우쭐댐과 겸손함, 그 둘 중에 어디에 더 가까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본문 한 부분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삼 절, 십사 절 우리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어, 이번에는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우리 함께 한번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자, 여기 이 바울의 고백을 보면 지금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신의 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통 우리는 언제 자신의 직업이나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낍니까? 대부분은 그 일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거나 또 그 일을 통해서 뭔가 내 이름이 높아질 때 어, 우리는 그때 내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어떻죠? 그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의 형편이 나아졌습니까? 아니면 그에게 부귀영화가 주어졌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복음 전하는 그 일을 통하여서 자신의 민족에게는 배신자로 낙인 찍혔고 정말 온갖 죽을 고생을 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울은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일을 통해 자부심을 느끼고 긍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십사 절에서 바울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의 골육, 그러니까 자신의 동족, 그 이스라엘 민족을 얼마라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는 지금 그 일에 대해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고 있다라고 그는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냐? 그는 이방인들 뿐만이 아니라 먼저는 그 자신의 민족을 사랑하고 자신의 민족 구원에 힘을 쓴 그 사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참사랑, 참전도는 자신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종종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나와 한 집에 살고 있는 가족들, 또 같은 교회에 다니고 있는 지체들, 그리고 하루 절반 가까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학교 친구들, 또 직장 동료는 사랑하지 못하면서 또 그들을 전도하지를 못하면서 우리는 때때로 먼 열방과 세계를 위해, 북한 땅을 위해 그들을 품고 있다고 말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쩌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자기 만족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는 목회자로 소명을 받고 지금 대연성결교회 청년부를 맡아 섬기고 있는데, 만약 제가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관심한 채로 뒷전으로 미루고 그저 지금 맡겨진 여러분들만 열심히 돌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진정 영혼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그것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맡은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자기 열심이나 자기 만족 때문에, 그리고 또 바깥 사람들을 더 신경 쓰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이처럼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말씀처럼 영혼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라면 우리는 나랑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부터 돌아보며 챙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시며 뭐라고 말씀하셨냐? 바로 마태복음 십 장 오 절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자, 이 말씀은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먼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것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했기 때문에 이러한 명령을 했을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를 살펴보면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내 가족, 내 친척, 내 민족을 사랑하지 않고 또한 그들을 위해 울어보지 않으면 결코 열방과 세계를 포용하고 품는 세계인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내 가족, 내 친척, 내 동료, 우리 대한민국 이 민족을 먼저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할 때 바로 우리는 진정 세계를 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내 주변에 있는 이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고 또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진정 그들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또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내가 열심을 다하고 있는 이 일들이 우리 가족과 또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땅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땅끝까지 증인되어야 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열방과 세계를 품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겠지만, 우리가 먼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가족들, 또 이웃들, 또 교우들, 또 우리가 민족을 사랑으로 품고 위하며 기도하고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끝으로 이제 끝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까이에 있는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참 어쩌면 멀리 있는 사람은 사랑하기 쉬운데 매일 얼굴 보고 함께 마주치는 사람을 사랑하기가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비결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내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뭘까요? 사랑. 뭐 여러 가지로 정의 내릴 수 있겠지만 사랑은 바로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 바로 사랑은 내 입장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이라고 정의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진정 누군가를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나의 입장에서만 그 사람을 바라보고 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지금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들고 외로울까? 지금 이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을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부모는 아무리 자기 자녀가 잘못을 해도 부모의 입장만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의 입장에 서서 자녀를 바라보기 때문에 부모는 계속해서 그 자녀를 용서하고 끝까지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뭐냐? 그냥 찬양할 때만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백한다고 사랑하는 것이냐? 뭐 물론 그것도 일부분일 수 있겠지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우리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은 나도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지만 동시에 내가 무관심하고 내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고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은 저 사람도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게 되어 그 사람을 사랑하고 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날마다 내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부터 사랑하고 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점차 점차 우리의 영역을 확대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